안 봐. 더럽고 치사해서 안 봐. 야!
Well done. Biohazard container located.
내가 씨 평창이씨 이십칠 대 손으로서 내가 유전적으로다가 탈모 물려받았는데 네가 머리카락 한 가닥이라도 보내준 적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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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얍!
Ten seconds to insertion.
어, 잠깐만, 이거 죽을 운명에 처했습니다. 얍! 한 대 쏘고 죽어.
Insertion in five seconds.
그렇지! 장렬하게 전사해버렸고
Proceed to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돈을 대줬다고요. 천 원이면은 그래, 생각해보니까 머리카락 한 가닥은 심을 수 있겠다.
大门有鬼雷，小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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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대처 들어가죠. 대처 들어가죠. 여기서 매드가 트위치 드론이 출동해서 아까 전에 마주쳤던 엘라의 고추를 뽑아버린다면, 자, 지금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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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我操！对面他妈流星在那一动不动，我操，吓老子一跳！
한 대 쏘고, 아, 일단 캅칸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눈치채버렸습니다. 여러분들
我操，是个死人！
들어가 임마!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그렇지, 그렇지. 아군을 희생시켜.
One op four remaining.
不要机场有个芭蕾。
야마! 그렇지!
Op four eliminated.
봤습니까 여러분들? 삼 킬 일 지원 일 라운드 만에 누구 캐리입니까 여러분들? 아, 솔직히 이 정도면 다 했다. 아마 주방일 것 같아요. 문자 왔는데? 클래식 좌식 테이블 상품을 받으셨다면 구매 확정을 해주세요. 저런 문자는 기가 막히게 잘 와요. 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아니, 돈, 내 이미 돈 다 결제했는데 구매 확정 꼭 눌러야 돼? 펜트하우스네요. 조졌죠?
괜찮아. 근데 핑카는 어딜 가도 좋은 오퍼기 때문에.
Drone has located a bomb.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잠깐만요. 제가 어 지금
Five seconds to go.
<coughs> 방금 판에 캐리하느라고 채팅창 정리를 못했는데 바로 채팅창 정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내가 실모의, 실버의 굴모, 국모 아니 탈모다라고. 야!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무지개 발바닥 달고 왜 그러는 거야? 어? 구매 확정 안 누르면은 판매자에게 일주일의 돈이 나가요? 아, 그래요? 그건 또 처음 한 사실이네? 저한테 지분 안 넘겨주고 버티면 어떠냐고요? 죽여버리고 싶지! 아, 그런 느낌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공감돼 버렸고. 네. 얘네 펜트하우스였지? 여기 있네요. 뻥뻥뻥뻥.
我在那里，我在在这里给他动一下。刚才这有个流星。
아, 근데 이거 빨리 드론굴 빨리 들어가야겠다. 지금 시간 없죠? 어, 여기 바로 위에 하나 있네요. 들어가자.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는 거 내가 다 봐버렸단께?
眼里有一个流星。
아니, 어딨어? 잠깐만! 뭐야! 방금 항아리가 저 쏜 거예요? 야! 이거 무슨 카스 그룹, 아, 카스 온라인이야? 야, 어떻게 항아리가 날 쏘지? 아니, 숨바꼭질인 줄 알았네. 야! <laughs> 야, 야, 이디디 무슨 축포가, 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오 대 일이야, 사 대 일이야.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들 뭐 매드님, 어, 실버 현지인이시네요, 합격 막 이러는데 보시면 제가 압도적인 일 등입니다. 지금 이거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 팔로우 고맙습니다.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어서와요.
야, 비켜봐 얘들아. 잠깐만, 나 이거 되게 마음이 급하거든? 이디디 mount, let them come. 어, 잠깐, 드론 발견. 정확하게 발견했고요. 그리고 상대방 역시 일 라운드 때 매드가 기선제압 하니까 이 상대방 나가버리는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Ten seconds to insertion.
이게 바로 매드의 위험 아니겠습니까?
Op four drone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Down to five seconds.
어, 잠깐만, 감전 드론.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对面有电车，我们掉两个点。
여자친구가 레식을 하자 그랬다고? 야, 레식하는 여자친구가 있어? 자, 우리 매드 탈모님. 야! 아이디가 왜 그래? 아이디가 왜 그래? 나, 나 그러고 보니까 reinforce도 안 했네. 그죠? 여자친구 플레라고요? 일단 내가 봤을 때 여자친구가 있는 것도 거짓말이고 애초부터 어? 야마! 어, 망상놀이 하는 거야? 지금 투수들 불편해하는 거 안 보이나? 전화 두 번 다 끝났고요. 그렇, 야, 이디디 두 번 연속. <laughs> 너무 개꿀이고. 자, 일단 이 중앙계단 쪽에는 우리 본보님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씨씨티비, 그렇지, 이디디 사살 지원. 캅칸 본체가 일 열심히 했다 솔직히. 그지? 이디디가 체력이 육십이 달아요. 육십. 정통으로 맞으면 육십이면 엄청 많이 다는 거지. 엄청 많이 다는 거죠. 아니 근데 야, 막상막하의 싸움 무엇? 일단 씨씨티비 다 터졌고 이 중앙 것만 볼 수 있습니다. 잘 가시고 넘어가서 저 퓨즈 잡으러 간다. 기다려봐요. 피아노 방에 퓨즈 있거든?
我死那个道子里面有个电车，六十血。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Op four is securing the container. Time expires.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
不 在在屁股后面，不在在屁股后面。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뭐라는 건지 알 수가 있나? 그렇지! 야!
Op four eliminated.
육 킬 이 지원 빵데스.
Mission successful.
빵빠레 한번 더 올려 이거. 어? 빵빠레 한번 더 올려! 항아리가 저 쏜 거예요? 야! 와, 솔직히 이런데 실버에 있는 거 이해가 안 되네.
Five seconds.
웅담님 어서와요. 아니요?
The defuser is now secured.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음, 캐주얼은 안 합니다. 네, 랭크만 합니다. 아, 이쪽 가면 안 돼. 저쪽에 가면 쌈 싸먹히거든요. 아, 여기는 강화해놨네. 씨씨티비가 야 무슨 비브라늄으로 만들어진 씨씨티비야? 그렇게 안 깨져. 저 아이디 underbar 없이 그냥 지니어스매드입니다. 막 그 거짓 정보 막 유포하고 그러시면 벌 받아요. 탈모 생깁니다, 여러분들.
벌 받아요. 탈모 생깁니다, 여러분들. 탈모 생깁니다.
그러지 마세요. 뭐야? 야! 야! 블리츠 하드 카운터. 아! 조졌다 이번 판 진짜. 야 그냥 서렌 쳐 제발! 야 그냥 서렌 쳐 제발! 에프 오 누르란 말이야 인마. 아 제발! 제발 에프 오 눌러 그냥! 제발 제발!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 응, 못, 못 이기죠? 그냥 서렌 쳤으면. 사무실이죠?
Well done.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자, 여기에 있으면 물인지 세면대인지 모를 안해.
자, 우리 스노우 구공일님 팔로우 고맙습니다.
Ten seconds.
어서와요. 안녕?
Five seconds to insertion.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뭐야?
드론 kill이에요. 드론 저 잡으려다 team kill 났어요, 저.
일로와. Team kill 한번 떴고요. 콩듀님 어서와요. 콩하. 일단 사무실인데, 자, 사무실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거 trapdoor, trapdoor는 웬만하면 다 깨주는 게 좋습니다. 자, 잠깐만 잠깐만!
애쉬님 계단 조심. 도와드릴게요, 매드님. 제가 갈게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벅 시키셨으니까 버그로 개쩌는 모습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여기 trapdoor 뚝배기 날려주시고요.
사무실 옆방 clear. 그 방패 뒤 다 프로스트 어딨어요?
확인, 확인.
여러분들 기다려봐요. 다 이게 여러분들 극적인 장면 연출을 위해 매드가 한 겁니다. 야, 너 프로스트 거기 있지 않았냐? 너 지금?
Secure the biohazard.
뒤치기, 뒤치기, 뒤치기!
프로스트 여기 있지 않았습니까? 너 내려갔니? 드론도 없는데 나? 야, 과감하게 내려가자 그냥 이거. 남자라면 과감하게 내려가도록 합니다.
One op four remaining.
프로스트 잡았네요. 뭐지? 자! 자, 마지막 하나 여기.
화장실, last 화장실.
화장실.
설대한 화장실.
개꿀.
진입해줘야 돼요, 도깨비님.
그렇지! 야! 이게 바로 super hard carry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음악 소리 좀 끄라고요? 싫어! 싫어. 음악과 함께하는 라디오 방송인데 음악을 왜 꺼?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드론 잡으러 댕겨 이제.
Op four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at all costs. Enemy is about to scan the area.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been exposed.
와, 계곡 spawn 한 명도 없는 거 뭐야? 벌 받아요. 탈모 생깁니다, 여러분들.
넌 탈모다 애송이.